황혼의 춤, 그리고 소통의 재발견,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받는 배신감. 그것은 마치 심장을 찢어내는 듯한 고통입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했던 부부 사이의 균열은 더욱 그렇죠. 저는 지난 15년간 수많은 의뢰인을 만났지만 이번처럼 예상치 못한 반전과 깊은 울림을 준 사건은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배신에 대한 것. 하지만 여러분의 모든 추측을 뒤엎을 따뜻하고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을 헌신했던 배우자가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된 듯 달라진다면, 외모에 집착하고 숨겨진 취미를 만들며 밤늦도록 귀가하지 않는다면, 그 불안감과 의심은 한 사람의 일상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것입니다. 이번 사건의 주인공은 60대 초반의 박민호 씨입니다. 평생을 회사에 바치고 퇴직한 그에게 아내의 변화는 마치 날벼락과 같았습니다. 과연 이 황혼의 부부 사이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박민호 씨의 의심은 정당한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가 외면했던 어떤 외로움의 신호였을까요? 오늘의 실화 미스터리, 지금부터 그 베일이 벗겨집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힘을 실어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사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차가운 가을비가 내리던 목요일 오후, 저희 사무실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들어선 박민호 씨는 회색 정장을 단정히 입었지만 그의 어깨는 오랜 고민의 무게로 잔뜩 구부정해 보였습니다. 전화로 예약했던 박민호라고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갈라지고 조심스러웠습니다. 마치 자신의 비밀이 누설될까 두려워하는 듯했죠. 따뜻한 차를 내어드리자 그는 소파에 앉아서도 몸을 잔뜩 경직시킨 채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한숨 속에는 수십 년간 쌓인 회한과 최근의 불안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박민호 선생님, 어떤 일로 저희를 찾아오셨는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 아내가 이상합니다. 정말 이상해요. 저희 부부는 결혼 35년 차입니다. 자식들은 다 독립했고 저도 작년에 은퇴했죠. 평생 집에는 신경도 못 썼어요. 아침 7시에 나가 밤 10시에 들어오는 게 일과였습니다. 집사람은 평생 저 뒷바라지하고 살림만 했고요. 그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 아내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사진 속 60세 여성 최정화 씨. 수수하고 단정한 모습이었지만 눈빛은 어딘가 공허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석 달 전부터 아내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시니어 문화센터에서 민화 그리기 수업을 듣겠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기특하다고 생각했어요. 드디어 자기 시간을 갖는구나 하고. 그는 차를 마시려다 말고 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모든 게 바뀌었어요. 아내가 외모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미용실을 한 달에 두 번씩 가고 밝은 색깔의 새 옷들을 사들이더니 세상에 빨간색 댄스화를 샀더군요. 보석 같은 게 잔뜩 박힌 아주 화려한 신발이요. 평생 흰색 운동화만 신던 사람인데 평소와 다른 화려한 신발을 구매하셨군요. 신발뿐이 아닙니다. 화장도요. 전에 쓰지도 않던 립스틱, 아이섀도우, 블러셔, 화장대가 온통 화장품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집에 있을 때도 뭔가 들뜬 모습이고 예전엔 늘 피곤해 보였는데 요즘은 눈에 생기가 돕니다. 가끔 혼자 핸드폰을 보며 미소 짓기도 하고요. 그의 목소리는 절망감으로 떨렸습니다. 제가 가정에 소홀했던 건 맞습니다. 아내 생일, 결혼기념일도 잊어버리기 일쑤였죠. 하지만 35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 와서 다른 남자가 생겼다고 생각하니 미치겠습니다. 문화센터 수업이 끝나고 집에 오는 시간도 들쭉날쭉합니다. 전에는 5시면 왔는데 요즘은 6시, 7시. 물어보면 동료들과 차를 마셨다고 하는데 돌아올 때 보면 화장이 처음 나갈 때보다 더 진해져 있어요. 옷차림도 묘하게 꾸민 듯한 느낌이 들고요. 제발 제 아내가 정말 문화센터에서 시간을 보내는지 아니면 어떤 남자와 은밀한 만남을 갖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저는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그의 눈빛은 간절함을 넘어 애원에 가까웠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조사를 약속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외도의 차원을 넘어 황혼기에 찾아온 부부의 소통 문제임을 직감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희는 곧바로 잠복에 들어갔습니다. 아내 최정화 씨의 일거수일투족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첫날, 최 씨는 예상대로 문화센터로 향했습니다. 수업을 마친 후 동료들과 커피숍에서 1시간가량 평범하게 담소를 나누고 귀가했습니다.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박 씨의 의심이 기우였을까?
저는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최 씨는 문화센터가 아닌 시내 중심가로 향하는 버스에 올랐습니다. 30분을 달려 시내 번화가에 도착한 그녀가 향한 곳은 공중 화장실이었습니다. 정 실장, 화장실에 들어갔어. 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집중해. 약 30분이 지났을까. 화장실에서 나온 그녀의 모습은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수수한 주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새빨간 루비색 립스틱, 짙은 아이섀도우로 완벽하게 변신한 모습이었습니다. 발에는 박민호 씨가 말했던 반짝이는 빨간 댄스화를 신고 있었죠. 세상에, 마법처럼 변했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요. 변신한 최 씨는 당당하고 들뜬 걸음걸이로 번화가를 가로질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들어간 건물 입구에는 굵은 글씨로 실버 콜라텍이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습니다. 콜라텍, 바로 이거였군. 의뢰인이 말했던 그 의상과 화장의 이유가. 저희는 콜라텍 근처 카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콜라텍 안에서는 트로트 음악이 귀청을 때릴 듯 울려 퍼졌고 60대 이상의 시니어 남녀들이 끊임없이 드나들었습니다. 모두가 활기차고 들뜬 표정이었습니다. 최정화 씨는 콜라텍 안에서 무려 4시간을 보냈습니다. 오후 5시가 다 되어 그녀가 나올 때 땀에 젖어 있었지만 얼굴에는 집에서는 볼 수 없었던 환한 만족감이 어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공중 화장실로 들어가 모든 흔적을 지우고 평범한 주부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저희는 일주일 동안 조사를 계속했습니다. 그 결과 월, 수, 금은 민화 그리기 수업, 화, 목, 토는 콜라텍 댄스라는 완벽한 이중생활 패턴이 드러났습니다. 최 씨는 콜라텍에서 춤을 추며 숨막히는 일상을 탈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은 토요일에 찾아왔습니다. 콜라텍을 나선 최정화 씨 옆에는 한 남성이 동행했습니다. 70대 초반에 흰머리를 단정하게 빗어 넘긴 신사복 차림의 남성이었습니다. 그들은 팔짱을 끼고 걸었고 남성은 최 씨의 어깨에 손을 올리는 등 깊은 친밀감을 드러냈습니다. 단순한 춤 동료 이상의 관계임이 분명했습니다. 정 실장, 사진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해야 해. 그들이 다정하게 향한 곳은 콜라텍에서 몇 블록 떨어진 모텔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피던 최 씨와 그 남성은 함께 모텔 안으로 사라졌습니다. 저희는 그 모습을 고스란히 사진으로 기록했습니다. 박민호 씨의 끔찍한 의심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약 2시간 후 그들은 시간차를 두고 모텔을 나섰습니다. 최 씨는 다시 화장을 지우고 평범한 모습으로 돌아갔지만 그 충격적인 현장은 이미 저희의 카메라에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 날 박민호 씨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사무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의 표정은 이미 모든 것을 체념한 듯 보였습니다. 박민호 선생님, 이제 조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저는 최정화 씨의 이중생활 패턴과 콜라텍에서의 만남, 그리고 모텔로 들어가는 사진들을 차례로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그는 사진을 보며 참을 수 없는 고통의 얼굴을 일그러뜨렸습니다. 그의 손은 격렬하게 떨렸고 눈빛은 순식간에 절망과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35년을 함께 살았는데 저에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콜라텍이라니, 콜라텍이라니요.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사진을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후회, 분노, 그리고 35년 결혼 생활의 허무함이 묻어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야 모든 의문이 풀렸군요. 저는 이제 아내와 이야기해야겠습니다. 더 이상 모른 척할 수는 없겠어요. 저는 박 씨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며 이 상황을 현명하게 대처하도록 조언했습니다. 그가 문을 닫고 나서는 뒷모습은 너무나 쓸쓸하고 외로워 보였습니다. 저는 이 진실이 두 사람의 남은 인생에 어떤 파국을 가져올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결말은 제가 상상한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며칠 후 놀랍게도 박민호 씨가 다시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표정이 훨씬 평온했습니다. 분노와 절망 대신 묘한 깨달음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탐정님, 아내와 밤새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증거를 보여주니 결국 인정하더군요. 하지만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제가 얼마나 바보 같은 남편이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35년간 집에서 살림만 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사람들과 어울리며 세상과 소통했지만 아내는 그럴 기회가 없었어요. 퇴직 후 제가 집에만 있으니 서로 더 답답했던 것 같습니다. 대화도 없었고 마음의 거리가 너무 멀어졌어요. 그래서 아내분께서 콜라텍을 다니기 시작하신 거군요. 네. 아내 말로는 콜라텍에서 춤을 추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너무나 즐거웠다고 합니다. 집에서는 항상 누구 엄마, 누구의 아내였는데 콜라텍에서는 최정화라는 한 사람으로 대접받았다고 하더군요. 오랜만에 자신이 여자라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저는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단지 춤바람이 아니라 존재감과 정체성을 찾기 위한 몸부림이었던 것입니다. 그럼 그 남성과의 관계는? 박민호 씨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분도 혼자 되신 분이라고 합니다. 아내가 그분과 가까워진 것은 사실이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런 관계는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그럼 모텔에 함께 들어간 것은 아내가 처음에는 너무 부끄러워했지만 결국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그분은 살던 집을 처분하고 현재 모텔에서 혼자 기거하고 계시답니다. 그날 그분이 찢어진 옷을 못 꿰매서 난처하다는 얘기를 듣고 아내가 그분 집 모텔에 가서 옷을 꿰매주러 간 거였다고 합니다. 단지 그것뿐이었다고. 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모든 의심과 정황이 외도를 가리켰지만 진실은 지극히 인간적인 돌봄이었던 것입니다. 아내가 어렸을 때 아버지를 일찍 여의었는데 그분이 나이도 10살 정도 많으시고 아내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마치 아버지 같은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집에서 해주지 못했던 정서적인 지지를 그분에게서 받은 거죠. 저희는 그들의 친밀한 모습을 부적절한 관계로 단정 지었지만 사실 그것은 외로운 영혼들의 위로와 교감이었던 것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아내와 많은 것을 약속했습니다. 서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아내의 문화센터에 함께 등록했습니다. 민화 그리기를 같이 배워보려고요. 훌륭한 결정이십니다. 콜라텍은 어떻게 하시기로 하셨나요? 그것도 이야기했습니다. 아내가 춤추는 것을 정말 좋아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아내와 함께 춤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부부가 함께 왈츠를 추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요. 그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35년간 그의 얼굴에서 볼 수 없었던 진정한 미소였습니다. 그 남성분과는 이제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그분이 저에게 아내를 소중히 하라고 조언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제는 부부가 함께 그분과 차를 마시기도 하고 콜라텍에서 함께 춤도 춥니다. 하하. 한 달 후 박민호 씨로부터 감사 전화가 왔습니다. 탐정님 덕분에 아내와의 관계가 새로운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처음엔 외도를 의심했지만 결국 우리 부부가 소통하지 못했던 것이 문제였어요. 이제는 매일 아내와 대화하고 함께 그림도 그리고 땀 흘리며 춤도 춥니다. 퇴직 후 처음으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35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와 이렇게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주었습니다. 때로는 명백해 보이는 증거도 진실을 완전히 대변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요. 최정화 씨의 콜라텍에서의 일탈은 외도가 아닌 고립된 일상에서의 탈출구이자 자신을 찾아가는 간절한 과정이었습니다. 부부 사이의 정서적 소통과 외로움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박민호 씨 부부는 이 충격적인 사건을 딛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며 황혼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주변의 수많은 중년 부부들도 이들처럼 침묵 속에 외로움을 겪고 있지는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고 새로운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